마가복음 이야기 제사십구 강 세 번째 수난 예고와 두 제자의 청탁입니다. 본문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일들에 대해서 세 번씩이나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에 기록된 세 번의 수난 예고를 보면 첫 번째는 팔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셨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구 장 삼십일 절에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세 번째 수난 예고는 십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수난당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 미리 세 번씩이나 예언하신 것은 제자들이 그 일을 당했을 때 낙심하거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요 성경학자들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들이 그토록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막상 예수님께서 메시아 구세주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성경 지식은 많이 알고 있었지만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성경 지식이 있고 또 교회 안에서 많은 봉사와 헌신을 하고 있더라도 영안이 어두워서 주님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주님을 두 번, 세 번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로마 정권자들에 의해서 모욕과 폭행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이 고난들이 결국은 부활을 통해 최후 승리로 끝날 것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과 생각은 예수님과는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왕권을 회복하고 화려한 영광을 차지하실 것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점점 가까워짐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라를 세우시고 왕위를 잡으시면 자기들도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그때가 오면 자신들이 가장 높은 자리, 예수님과 가까운 자리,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앉혀달라고 기대하면서 요청을 했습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던 제자들조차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답답한 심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내려질 진노의 잔을 대신 마시려는 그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을 사람들도 당연히 이 고난의 잔을 함께 마셔야 합니다. 이 고난에 참여해야 합니다. 내가 받는 세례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이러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하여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적인 영광의 자리를 달라고 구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니며 훈련받았던 제자들, 그토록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듣고 배웠음에도 여전히 예수님을 정치적인 구세주라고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영적인 무지함을 지적하시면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생각은 야고보와 요한뿐만 아니라 다른 열 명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좌우편에 영광의 자리를 요청했다는 소식이 다른 제자들에게 알려지자 남은 열 명의 제자들은 굉장히 화를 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분노한 것은 자기들도 같은 생각, 같은 야심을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지도자가 되는 길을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의 집권자들은 백성을 마음대로 통치하고 세상의 귀족들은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고 권력으로 백성들을 다스리지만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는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 나라에서 진정으로 높아지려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첫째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종이 되어야 한다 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높고 낮음이 지위와 권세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진정으로 높임을 받으려면 먼저 봉사하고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먼저 봉사하고 섬기는 곳입니다. 교회도 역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섬김과 봉사의 최고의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으시고 섬기셨습니다. 경배받기를 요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주심으로 섬기는 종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 나라의 참된 덕목은 섬김과 겸손입니다. 겸손하게 섬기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남을 섬기고 이웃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는 것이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섬김의 종교입니다. 교회는 섬김을 실천하는 일터입니다. 역사적으로 보아도 교회가 세상 위에 있으려고 할 때 언제나 타락하고 세속화되었습니다. 교회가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고통도 받고 때로는 박해도 받지만 그것이 오히려 교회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우리 개인의 신앙도 섬김의 삶을 살 때 비로소 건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면 거기에는 타락과 유혹이 언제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나를 위해 목숨을 다하여 섬기신 우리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모습처럼 섬기는 성도가 되고 세상을 섬김으로 참된 존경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